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운이 바뀔 때 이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명호불여 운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운 좋은 것만 못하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이 운이 중요한 건데, 이 대운을 보게 되면은 10년 단위로 운이 바뀌게 됩니다. 간혹 내방자들께서 내년에 대운이 바뀐다고 하는데 대운이 들어왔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는데, 어감이 이 대운이라는 게 어떤 기회나 이 좋은 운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본인에게 뭐 어떤 좋은 기회가 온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대운은 살아있는 사람이라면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입니다. 사주팔자 구성원에 따라서 1대부터 0대운까지 뭐 역순인지 순행인지 이 사주 구성에 따라 가지고 바뀌게 되는데, 오늘 제가 뭐 그걸 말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대운이 바뀔 즈음 해서 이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인간관계가 정리가 됩니다. 기존에 뭐 자주 만났던 사람들도 서서히 멀어질 수가 있고, 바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연락도 안 하게 되고 그 공백들을 이 새로운 사람들로 하나둘씩 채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나온 세월들을 보시면은 아마 느끼실 겁니다. 또한 그리고 별 의미가 없었던 사람들과는 자연적으로 이 정리가 되고 잊혀지게 됩니다. 이때에 주의를 해야 될 게 이 인간관계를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이 자연스럽게 뭐 변화되고 바뀌게 되겠지만 평소에 관계가 좋지 않았던 사람들과는 이 마무리를 잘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괴강에 제왕이 있어가지고 보기와는 다르게 한성질 하는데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열이 받고 이 성질 같아서는 푸닥거리를 한번 하려고 했는데 겨우 꾹꾹 눌러 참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마무리를 좋게 하려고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어차피 이제는 뭐 안 볼 사람인데 한번 박아버릴까? 뭐 한번 성과를 보여가지고 개박살을 내버릴까 하는 마음이 압도적으로도 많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 감정과 이성의 이 양갈래길에서 엄청 고민하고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가 않고 점점 더 열이 받아가지고 중간에 제가 참고 나와버린 경우가 있는데, 그런데 좀 잘 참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제 자신 스스로가 기특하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게 되면 열이 받습니다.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도 그때 당시에 제가 제 감정대로 했으면은 어땠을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직도 좀 아찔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손까지 제가 부들부들 떨었었는데 이제는 그 종자들을 만나지 않게 돼가지고 마음이 한결 가볍고 좋게 느껴집니다. 해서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싫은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억울한 일도 당할 수가 있고 개차반인 사람들도 있고 이해와 이 납득이 가지 않는 인간들도 있습니다. 이런 인간들에게서 자기 것은 챙기되 혹시나 좀 손해볼 수도 있지만 최대한 냉철하게 이성적으로 마무리를 짓고 감정에 치우치다가는 본인의 인생에서 오점을 남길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 후회되는 삶을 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뭐 통쾌하게 느껴지고 분출을 하게 되니까 스트레스는 풀릴 수가 있겠지만 항상 이 결과를 생각하고 행동을 하시는 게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는 게 내 인생의 미래를 좋은 쪽으로 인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좋은 씨앗을 뿌려야지 이 좋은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대운이라는 게 운의 흐름이 바뀌는 것일 뿐입니다. 물론 거기에는 뭐 좋은 대운도 있을 거고 귀신의 대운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내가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입니다. 이 진술 충미, 이 고지는 3년마다 도래를 합니다. 토운이 지나고 나면은 어떤 결실이 맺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서 이 토운이 지나고 나면은 내가 뿌린 씨앗에 대한 결과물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것이고 그것들이 모여가지고 이 대운으로 가는 것입니다. 용신 대운이고 이 기신 대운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마음가짐과 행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원래 이 모든 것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근묘화실이라는 겁니다. 용신대운을 맞이해서 이 입만 벌리고 있으면은 로또만 산다고 한다면은 혹시나 이 로또에 당첨이 되었다 손 치더라도 그 결과물이 좋게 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 파멸로 이르는 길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올 대운은 바로 미래입니다. 그 대운이 암시하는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그걸 잘 캐치를 해야 되고 좋은 운이 온다고 해가지고 그때만을 학수고대하기보다는 그 대운을 맞이하기 위해 가지고 준비를 해둬야 됩니다. 모든 것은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니까 자를 것은 자르고 새술은 이 새푸대에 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이 자연스럽게 관계가 정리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특히나 이 나와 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은 빨리 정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이 사람에게서 비롯되어 가지고 그 과정 중에서 이 좋고 나쁨이 구별이 되고 거기에 맞는 결과물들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해서 이 좋은 결과물을 맺고 싶으면은 나쁜 사람들을 빨리 정리를 하고 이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됩니다. 용신운이라고 해가지고 이 등용의 운이라고 과연 그 사람에게 좋게만 작용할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작년이 임인년 호랑이띠입니다. 그런데 누구는 이 수탕기호를 했습니다. 승승장구했지만 현재 과정에서는 그 수탕기호가 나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대운이 바뀌는 징조를 보게 되면은 이 주변 환경들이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뭐 자이든 타이든 원했던지 원하지 않든 간에 뭐 가구라든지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낡고 보기 흉한 오래된 가구들이나 이 가전제품이 제 용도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바꾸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산뜻한 마음으로 봄을 맞이하듯이 이 두터운 옷들은 잘 정리를 해가지고 옷장에 넣고 이 집안에 대청소를 하는 것처럼 그런 기분과 마음으로서 이 새로운 대운을 맞이해야 된다는 겁니다. 뭐 너무 도덕적이고 교과서 같은 얘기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좋은 운이 들어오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내가 그 운을 맞이하는 이 마음가짐이 좋은 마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좋은 징조로는 평소 이 키우던 작물들이 잘 자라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내가 기뻐하게 됩니다. 작게는 뭐 화분의 꽃이라든지 화초라든지 또는 이 텃밭을 일구는데 어느 순간에 무심코 봤는데 함초로이 이 탐스러운 열매가 맺히고 때깔이 윤택해지고 선명해지고 보기가 좋게 느껴지고 이 쑥쑥 성장해 있고 그걸 바라보는 내 기분이 좋아지고 흐뭇해지는 느낌이 든다면은 이 좋은 징조라고 할 수가 있고 앞으로의 운에서도 좋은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왠지 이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되고 너그러워지게 되고 자잘한 것에 이 신경 쓰면서 고민했던 좀 껄끄러웠던 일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이미 해결이 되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해서 뭐 혼자 배시시 헛웃음을 짓고 기분이 좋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얼굴빛이 달라지고 그동안에 이 푸석했던 얼굴이라고 한다면은 윤기가 흐르게 되고 눈빛이 맑아지게 되고 투명해지게 됩니다. 본인은 뭐 모를 수야 있겠지만 한참 만나지 않았던 지인들을 보게 되면은 지인들이 뭐 좋은 일 있냐고 얼굴이 밝아지고 윤기가 난다고 놀라면서 그런 얘기들을 자주 듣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좋은 현상이고 좋은 징조입니다. 이 무뚝뚝한 얼굴에서 약간 미소를 머금은 푸근하고 친절하고 이 다정한 얼굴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왠지 평소에는 이 무심코 지나치던 이 일상생활 속에서 작고 이 소소한 일 속에서 신기하게 생각이 되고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깨달음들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평범하고 이 자연스러운 일인데도 거기에는 이 작은 감사가 깃들게 되고 그 사람의 이 마음과 심정을 이해하려는 여유가 생기게 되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산책을 하는데 어제는 보이지 않았던 이 작은 들꽃이라든지 야생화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이 작은 것에서도 세상의 아름다움과 푸근함을 자주 느끼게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연스레 말투도 바뀌게 되고 성격도 좀 온화하게 바뀌게 됩니다. 평소에는 좀 무뚝뚝하고 이 사무적인 말투라고 한다면은 아이들에게도 좀 부드럽고 이 정감이 가는 친절한 말씨로 변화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평소 뭐 우리 엄마 아버지 같지 않다고 무슨 좋은 일 있냐고 되묻기도 하고 이상하다고 적응이 잘 안 된다고 평소 하던 대로 하라고 말하면서 기분 좋아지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완고한 성격에서 이 무뚝뚝한 성격에서 이 꿀 같은 감정이 흘러나오게 되고, 이러한 일들이 이 좋은 대운을 맞이하려는 징조인데 앞으로의 인생이 좋게 펼쳐질 수가 있는 이 전조 증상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사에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긍정적인 사고로 이 변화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더라도 기존에는 뭐 치정관계라든지 불륜관계나 뭐 이슈나 또 어떠한 자극적인 사건 사고 이런 동영상을 시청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서서히 이 교양이라든지 배움이나 또는 이 긍정에 관한 유튜브를 시청하면서 마음을 다잡고 이 공감대를 느끼면서 새로운 마음을 가지게 되고, 어느새 이 불평불만이나 이 험담이라든지 부정적인 언어들이 이 긍정적인 언어로 바뀌게 되고, 힘없는 목소리가 작게 말했다면은 평소에 이 밝고 명랑하고 또렷한 말들을 힘있게 긍정적인 언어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상당히 좋은 징조들입니다. 이 말에는 힘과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고 이 사소한 일들에게서 이러한 것들이 좋게 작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고깃집에 갔는데 서비스로 좀 더 준다든지, 또는 뭐 이 버스나 택시를 기다리는데 지체하지 않고 차가 바로 온다든지, 그리고 이 모르는 사람하고 눈이 마주쳤는데 그 사람이 먼저 미소를 짓는다든지, 그리고 또한 이 동네 마트에서 경품 행사를 하는데 당첨이 된다든지 여러 가지 이러한 작고 소소한 즐거움이 자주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분 좋은 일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입맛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밥도 맛있고 평소에는 별로였던 반찬이나 국들이 진국처럼 느껴지고 식욕이 돋고 먹고 나면은 기분이 좋아집니다. 배가 부르게 되면은 대체로 좀 거북하고 별로인데 이때에는 좀 든든한 감이 느껴지고 이 보양식을 먹은 것처럼 몸에 이 에너지가 충전이 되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럴 때 좀 조심할 게 이 비만 관리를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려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조금이나마 이 베풀게 되고 또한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이 생기게 됩니다. 평소에는 별반 그냥저냥 그랬었는데 어느 날인가부터 부쩍 나에게 관심을 갖고 나하고 친해지려고 하고 내게 도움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세세하게 알게 되고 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부쩍 친해지게 되고 이 선한 만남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어떤 문제라든지 일에 대해서 기존에 선택을 할 때 좀 불안한 감정이 내 마음을 초조하게 만들었다면은 이 불안한 감정이 하나도 안 들고 편안하게 생각되어지고 옳은 결정을 생각했다고 기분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결과에 너무 연연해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이 마음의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운전을 할 때에도 기존에는 앞에서 좀 답답하게 굴어도 전에는 혼자 욕을 하거나 이 신경질을 부렸는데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느긋해지게 되고 양보하게 되고 욕도 하지 않고 이 콧노래를 부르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운을 맞이하는 데 있어서 이 참으로 바람직한 마음가짐입니다. 그리고 이 악연은 깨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동업자에게 속아도 내가 좀 손해를 보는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에 그러한 문제점들이 해결이 되고 연락이 두절되고 해방감을 느낄 수가 있고, 또한 이 부부 사이에서도 악연으로 서로 원수처럼 지내왔었는데 이혼을 하게 되고 서로 이 연을 끊게 되기도 합니다. 이혼을 했다고 해가지고 불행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경우는 이 좋은 운을 맞이하는 전조 증상으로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싸우고 다투면서 이 안 좋고 굉장히 나쁜 기운들이 소멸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좋은 기운과 감정들이 그 공백을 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보다 좀 능력이 있는 사람들과 연을 맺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평소에는 좀 근엄하고 이 두려운 직장 상사가 나를 예뻐해주고 아껴주고 도와주려고 한다든지 이 뜻밖의 도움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더 있을 수가 있는데 일일이 나열하기가 너무 많습니다. 해서 이 대표적으로 몇 가지 증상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것은 이 대운이, 이 세운이 용신운이거나 기신운인 것도 중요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 기신운 때는 이 참으라는 것입니다. 벌리지 말고 확장하지 마시고 수성하고 공부하고 조심하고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이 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실을 다지고 이 마음의 공부를 하시고 책을 읽고 마음에 이 좋은 영양분을 주라는 것이고 도약하기 위한 전 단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신운 때나 이 흉신운일 때는 창업을 한다든지 장사를 한다든지 보증을 선다든지 아니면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용신운이나 길신울 때 하시고, 그렇다고 무턱대고 좋은 운이라고 해가지고 만사 형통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막 벌리지 마시고 운의 흐름을 읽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용신운이라고 해가지고 도박처럼 투기성이라든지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런 심보로 투기나 이 투자에 몰빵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 인생은 뭐 아니면은 이 도가 될 확률이 높고 인생 자체가 부침이 많고 이 파란만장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해서 이 용신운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좋아하지도 말고 너무 기대하지도 말고, 또한 이 기신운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처져 있지 마시고, 이 운은 흐름입니다. 물이 흐르듯이 자연스레 그 흐름에 맡기고 내 본분을 지키고 이 대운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어차피 금묘화실입니다. 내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고 그 이상을 바라면은 이 도둑놈의 심보입니다. 해서 자족하시고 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은 어느새 이 꼬였던 일들이 실타래가 풀리듯이 해결이 되고 이 감사하는 마음에 더욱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 대운이 바뀔 때 들어오는 이 전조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언제나 이 감사함이 넘쳐나는 그런 생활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